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짜파게티 요리사.
맛있어?
맛있겠다. 몰라.
아침부터 짜파게티야.
원래 일요일 아침에 짜파게티 광고를 보면서 짜파게티 딱 먹는 게.
일요일 점심 때 먹는 거잖아, 광고에.
아침에.
아니야.
예, 오늘은 짜파게티에 특별하게 트러플 오일을
안 보여요.
여기 써있습니다. 트러플 오일.
네네.
예. 최근에 나 혼자 산다에 화사씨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야, 나 회사에서 선물 받은 거지. 회사 사람을.
회사에서 이런 거는 다 선물 받아서. 트러플도 선물, 트러플 오일도 선물, 트러플 오일.
<laughs> 말도 넣는다.
아, 이거 판사판이지. 그래서 오늘은 트러플 오일을 넣은 짜파게티와 와인의 마리아주에 대해서 한번 탐구해보는 시간을, 탐구해본다기보다는 이 경품으로 추천받은 남의 와인이 있어요. 오, 트러플 냄새나. <laughs> 남의 와인이 있어요.
아우.
썸 와인이라고 하고, 캘리포니아에서 온 까베네 소비뇽 와인입니다. 레이블도 그렇고 좀 이지 드링킹 스타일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 이렇게 보면 이 와인의 맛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클래식은 그냥 쓰는 말인 것 같고, 이지 드링킹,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중간 body, 약간 너무 막 무겁거나 그런 와인이 아니고 가볍게 그냥 먹을 수 있다는 와인인 것 같고, dark cherry berry, cassis, 여러 과실향과 cassis 향이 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바닐라는 약간 오크를, 아메리칸 오크의 그런 부드럽고 약간 달콤한 향이 있다는 뜻인 것 같고, 클로브는 정향이죠. 까베네 쇼비뇽에서 대표적으로 나는 향신료 향이 있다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트러플 오일을 넣은 짜파게티, 약간 달콤하면서도 약간 향이 있는 그런 음식과 이 와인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, 제가 남의 와인을 잘 홍보해주지 않지만 특별히 와인투유, 미국도 와인투유 딱 뒤를 봤는데 와인투유 코리아다 하면 미국 와인은 와인투유 코리아가 또 굉장히 전문적으로, 예, 와인투유 코리아가 미국 와인에서는 아주 강자입니다.
수입사야?
그렇기 때문에 딱 보고 와인투유 코리아다 이러면, 아, 미국 와인은 어느 정도 믿고 마실 수 있겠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와인투유 코리아에서 저도 경품으로 받은 와인입니다. 타수입사 이벤트에 경품 당첨 처음 돼봐서, <laughs> 아, 처음은 아니에요. 하여튼 오랜만에 돼봐서 타수입사에서 저희 잘 안 뽑아주더라고요.
먹어봐.
네, 와인부터 먼저.
굉장히 전형적인 까베네 쇼비뇽 와인인데, 그러니까 미국 까베네 쇼비뇽, 이 가격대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비싸지 않은 좀 편안한 가격대의 까베네 쇼비뇽 와인인데 너무 묵직하지 않고 산미가 있어서 좋네요. 그리고 뒤에 그 설명대로 정향처럼 그런 향신료 향이 있어서 너무 묵직하지 않아서 좋은데?
음,
약간 가볍고 주스 같은 느낌?
음.
거기에 이제 과실향도 잘 들어있고 뒤에 정향 느낌도 잘 살렸어. 와인을 잘 만들었네, 이 와인도.
먹어봐.
역시 와인투유 코리아가 너무 맛있어!
맛있다고? 맛있어? 왜 맛있어?
이 약간 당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. 짜파게티가 더 달긴 하지만 저 와인을 넣으니까 단맛이 좀 반감이 되고, 단맛이 저 와인의 당도와 이 음식이 만나면서 단맛이 좀 되레 좀 묻히고, 이 와인의 어떤 신선한 과실 풍미도 확 살고, 뒤에 이 트러플 향이 단맛이 뒤로 물러나니까 더 확 올라와서 이 둘은 확실하게 마리아주가 있는 그런 콤비인 것 같습니다.
음.
특히 이 올리브오일 짜파게티 같은 경우에 이 트러플 오일을 특히 또 이 와인쟁이들이 좋아해서 저도 와인쟁이들 그 SNS에서 많이 봤었는데, 그 어반도투리라고 마포에 있는 업장에서 메뉴로 팔고도 있거든요. 와인 안주로. 네.
오일, 트러플 오일 넣은 짜파게티를?
검색해보면 아마 다른 데도 나올 거예요. 제가 아는 데는 어반도투리밖에 없는데, 어반도투리처럼 좀 캐주얼하게 와인 안주를 즐길 수 있는 곳이나 집에서 또 캐주얼하게 와인 안주가 필요하다 하다면 까베네 쇼비뇽이랑은 전체적으로 너무 묵직하거나 너무 또 과실향이 너무 진하거나 그렇지 않은 까베네 쇼비뇽이랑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일 거로 예상이 됩니다.
음,
오늘은 여기까지.
네.
안녕!
안녕.